나가 새끼야. 자, 볼게요.
너한테.
너한테만 그럴 수밖에 없게 하잖아.
아, 그렇구나. 그
지가 욕먹을 수 있어 하면서 자기한테만 그러는데 또라이인가?
저 허달 것 없는 한.
시끄러워.
예.
그 늘 얘기하지만 진짜 미워했으면 넌 여기 없어. 어떻게든 널 잘랐겠지. 알면서 그러는 거야? 어, 스트레스 받아. 다음 주에 내가 여기 없으면 그런 줄 알아. 졸라 빡치면 다음 주부터 안 나올 거야. 개빡치면 진짜. <laughs> 진짜 웃기적인 얘기 해줄까? 녹화되고 있어서 안 되겠다. <laughs> 우리 한번 이 시점에서도 말을 못하겠다. <laughs> 진짜 내가 생각해도 좀 어이없는 일이 있어가지고. 여기 써줄게 그냥. 옴. 실화임. <laughs> 대박이잖아? 개웃기지. 그래갖고 이거 저기 알거든? 지쌤이랑 가람쌤이. 그래서 1강에서도 보인단 말이야 서로. 그래서 이렇게 인사할까요? 이랬어.
<laughs> 알강이 보여요?
<laughs> 그래서 진짜 서로 개어이없었어.
우와. 맞은편이라 보이는구나.
보여. 그래갖고 개웃었어 서로. 웃겨 죽는 줄 알았어. 빵 터졌어. 서로. 서로 서로 빵빵 터졌어. 내가 고? 막 이러면서 내가 <laughs> 막 그랬었어 장난으로. <clears throat> 근데 못 가요. 자, <laughs> 볼게요. 여기 신석정 역사랑요. 지산 뻐꾸기 할게요. 요 시가 좀 만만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예.
자, <clears throat> 여기 일단 뜻 자체가 어휘가 나와 있잖아. 말이 좀 어렵지.
그래서 어휘풀이를 보시면 이 어휘풀이를 잘 좀 보셔야 되고요. 어휘풀이 볼 때 <clears throat> 얘를 좀 잘 살펴봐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자, 볼게. 자, 이 저라고 나와 있어. 저라고 나와 있으면 이그 저잖아. 그치? 그럼 저라고 나와 있으면 가까운 거야, 먼 거야?
뭔가.
먼 거지. 그럼 이런 거는 뭐를 표현한 거야? 거리감 제시했다고 할 수 있겠죠. 거리감. 거리감. 거리감 제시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부사를 통해서 거리감을 제시했다라고 하면 맞는 게 돼요. 그럼 뭐와의 거리감? 대상과의 거리감이죠. 대상과의 거리감을 부사를 통해 드러냈다라고 하면 맞겠죠. 하잘것없는 한 송이의 달래꽃을 두고, 한 송이의 달래꽃을 두고 보더라도. 자, 그럼 봐봐. 지금 여기에 <clears throat> 한 송이의 달래꽃을 두고 보더라도, 그럼 이 달래꽃은 어떤 이미지냐? 달래꽃에 동그라미 치고, 동그라미 치고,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생명력이 강한 민중의 이미지. 늘 얘기하지만 민중은 절대 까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밑에 다사롭게 타오르는 햇볕이라든가. 찾았어? 바로 밑에 있어. 자, 그러면 이 다사롭게 타오르는 햇볕은 좋은 의미야, 나쁜 의미야? 꽃이 피어오르기 위해선 뭐가 필요해?
햇볕.
햇볕이 필요하니까 긍정이겠지. 지금 이건 뭐가 돼? 달래꽃을 피우는 원동력이 되겠지. 따갑게 피우는 게 아니잖아. 다사롭게라고 했잖아. 따뜻하게지. 그러면 원동력이며 이건 자연현상이지. 자연현상이야. 자, 그러면서 라거나 라거나라는 부분 보여?
라거나 라거나 보여? 그럼 이건 누가 봐도 뭐니? 누가 봐도 뭐니?
반복.
어떤 거의 반복? 어떤 거의 반복?
뭐죠?
어떤 거의 반복이야? 시구의 반복이야? 통사구조의 반복이야?
통사 구조.
정확하게 구분하라고 했어, 분명히. 왜냐면 내신에는 분명히 그런 걸 나올 거니까. 그럼 일단 지금 보면 다사롭게 타오르는 햇볕이라거나 거기 모여드는 벌나비 라거나 라고 했으니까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거기 모여드는 뭐 별나비 라거나 이게 있는데, 근데 그 전에 뭐가 있었지? 보드러운 바람이라거나도 있지. 맞지? 세 개잖아. 그쵸? 그러면 보드러운 바람은 얘도 똑같지. 뭐야? 피우는 원동력 두 번째 될 거고. 그치? 얘도 자연현상이겠지. 그치? 그 다음에 또 밑에 벌나비도 뭐야? 원동력이겠지. 근데 얜 자연현상은 아니잖아. 벌나비는 뭐겠어? 뭐겠어? 일상적 존재지. 근데 얘 어디에 있는 아이지? 땅에 있어? 하늘에 있어? 벌나비가 <laughs> 하늘에 있어? 벌나비가 하늘에 있다고 하긴 좀 애매하지 않니? 이거 뭐랑 비교하면 되냐? 밑에 봐봐. 이 하늘과 땅 사이를 어렴풋이 이끌고 하는 크나큰 그 어느 알 수 없는 마음이라고 하면 이건 절대자인 거잖아. 그럼 절대자랑 비교했을 때 벌나비는 지상적 존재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구분하시고, 그다음 그 밑에 이 하늘과 땅 사이를 어렴풋이 이끌고 가는 크나큰 그 어느 알 수 없는 마음이라고 하면 그거는 누가 봐도 뭐야? 달래꽃을 피우는 원동력 네 번째가 되는데, 네 번째인데 얘는 뭐다? 천상적 존재, 절대적 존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저리도가 나와요. 저리도.
쌤, 지상적 존재가 땅 위라고요?
벌나비.
그 지상적이에요? 아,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역시 저리도라고 나왔으니까 뭐야? 여전히 세상과의 거리감이네. 달래꽃은 피어나는 것이요. 길이 멸하지 않을 것이다. 것이요, 것이다. 니까 뭐야? 역시 그 다음에 길이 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어. 그럼 이 길이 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건, 아유, 미안해. 헷갈리게 썼다. 다시 써줄게.
것이요 것이다가 통사구조 반복이라고요?
자, 그냥 대구법 해도 돼. 아, 대구법이래. 자, 그 다음에 길이 멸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 무슨 뜻이야? 생명의 영원성이지. 뭐 영속성이라고 해도 돼요. 영속성도 됩니다. 영속성. 영속성. 자, 여기까지가 뭐예요? 1년이야. 여기까지가 1년이고, 1년은 지금 뭐에 대해 얘기하고 있다? 역사의 생성과 영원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죠? 역사의 생성, 영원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쌤, 저거 천상적 절대적 저거 4번이 뭐예요?
땅 사이를 어렴풋이 이끌고 가는 크나큰 어느 그거.
오늘 알 수 없는 마음가짐?
자, 그 다음에 바위돌처럼 꽁꽁이죠.
그럼 누가 봐도 처럼이니까 느껴지지 않니? 직유겠지? 말해 뭐해? 그쵸? 자, 바위돌처럼 <clears throat> 이건 쭉 밑줄 칠게요. 바위돌처럼 꽁꽁 얼어붙었던 대지 다 밑줄 칠게. 다 밑줄 치면 이거 무슨 상황이야? 일단 바위돌처럼 꽁꽁 얼어붙었던 대지면 계절적 이미지를 알 수 있지. 언제다? 겨울이다. 겨울이다. 그리고 꽁꽁 얼어붙었다고 한 순간 이때 이미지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 아니잖아. 그치? 고난과 시련의 공간으로 설정돼 있구나 라는 거 캐치 가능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그냥 공간이냐? 아니요. 시공간이 되겠죠. 계절적 배경이니까. 이렇게 체크 가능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처럼이 있었으니까 직유고요. 그 다음에 꽁꽁이 있잖아. 꽁꽁. 그치? 꽁꽁이 있으니까 꽁꽁 뭐야? 음성상징어지. 음성상징어인데 얘 의성어야 의태어야?
밑에요.
의태어죠. 의태어면 시각이야, 청각이야, 후각이야, 미각이야?
시각.
당연히 시각이야. 그지? 시각적 이미지일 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보면 뚫고 솟아오른, 뚫고 솟아오른 쉼표. 그럼 이 얼어붙었던 대지를 뚫고 솟아올랐대. 이 뚫고 솟아올랐다는 건 뭐야? 그 힘든 걸 뭐 했단 얘기니? 극복했단 얘기지. 쟁취했단 얘기지. 그럼 뭐의 뭘까? 민중의 뭐? 생명력. 생명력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 밑에 또 뭐래? 저 애잔한. 자, 이 애잔한이란 말에서 이 애잔한이란 말은 뭐가 되는 거야? 누구의 정서야? 화자 정서지.
대상에 대한 화자의 정서예요. 화자. 화자의 정서. 애잔 달래꽃의 긴긴 역사라거나. 자, 긴긴에서 뭐 할 수 있어? 뭐? 영속성. 그지? 영원성인 거지. 영속성, 영원성 알 수 있는 거고, 라거나 나와서 라거나 <clears throat> 라거나 이렇게 해놓을게. 아, 라거나 저걸로 해놔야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그 막아낼 수 없는 위대한 힘. 막아낼 수 없는 위대한 힘. 이건 뭐가 돼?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뚫고 올라오는 거잖아. 즉 똑같은 거지. 뭐다? 생명력, 생존 의지지. 생명력, 생존 의지가 되겠고, 또 라거나가 나왔죠. 라거나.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것들이 빚어내는 아름다운 모든 것을 내가 찬양하는 것도. 드디어 뭐가 나왔다? 표면에 화자가 제시되었다. 즉 표면에 화자가 제시된 건 잘 기억을 하셔야겠죠. 드러난 1인칭 화자. 서정적 자아가 표면에 제시가 되었습니다. 찬양하는 것도 찬양. 어디 갔어? 그럼 이 찬양도 뭐야? 대상에 대한 화자 정서지. 애잔한 것도 찬양하는 것도 화자의 정서가 되겠습니다. 오래오래 우리 마음에 걸친 거추장스러운 푸른 수의 밑줄 쫙. 이건 뭐가 되는 걸까? 우리 수의 언제 입어?
수의 언제 입니? 푸른 수의를.
몰라요.
깜빡 갈 때.
깜빡 갈 때요? 그래요?
그럼 이건 뭘까? 뭘 느끼고 있는 거야?
해방감? 죄의식이라고요? 근데 훌훌.
왜 깜빵 수의를 생각해? 내가 했어야 되는데. 내가 죄의식을 느끼고 죄책감을 느끼고 약간 그런 거지.
그럼 부정이에요?
누가 나 대신, 그치? 누가 나 대신 개고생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봐. 내가 겪어야 될 일을 남이 겪고 있어. 볼 때마다 어떨 것 같아?
죄의식.
겁나 약간 이상하겠지. 오, 이런 느낌이 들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내가 죄책감을 느끼는 걸 푸른 수의라고 눈에 보이게 표현했잖아. 그럼 뭐야?
시각적 이미지.
비유적 표현이니까. 됐죠? 추상적 개념의 비유화, 비유적 표현이라고 해도 맞고요. <clears throat> 뭐 감각적 표현, 감각화, 형상화 다 맞아. 자, 그 다음에 자작나무 허물 벗듯. 그지? 직유. 허물 벗듯. <clears throat> 훌훌, 훌훌 뭐야? 음성상징어. 역시 뭐? 의태어. 시각적 이미지. 그치? 그 다음에 달래꽃 같이 직유. 위대한 역사와 힘을 가졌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요 것이다. 자, 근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요 라는 건 뭐야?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지. 그럼 이런 걸 뭐라 그래?
이렇게 해야만 해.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만 해. 그러니까 역사적 당위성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한 송이 꽃을 두고 보더라도. 이거 아까 나왔지? 어디 나왔었어?
년.
맨 처음에 나왔었지. 나왔었잖아. 그치? 그러면 이거 뭐야? 시구 반복을 통하여. 라고 할 수 있죠. 미안해. 고인 아니야. 잠 깨기 위해 일부러 한 거 진짜 아니야.
아, 시급 반복 동안 생물상상. 아이고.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햇볕과 바람과 벌나비와 또 무한한 마음. 이건 뭐야? 1년을 뭐 하고 있니? 1년 뭐 하고 있어? 요약적 반복하고 있지. 요약적 반복하고 있고, 입 맞추며 살아가듯. 자, 입 맞추며 살아가듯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는? 이런 걸 뭐라 그래? 공존, 공생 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이런 걸 쉽게 얘기하면 뭐라 그래? 연대와 화합이라고 할 수 있겠지. 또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지금 누가 이렇게 살아가라고 얘기하는 거야? 누구한테? 그럼 표현법으로 얘기하면 뭐가 돼? 의인이지. 근데 듯이니까 뭐야? 직유지. 그지? 너 나왔네, 너. 너가 나왔으니까 뭐야? 의인은 당연히 돼요. 근데 너년 뭐가 돼? 시적 청자지.
그러면 시적 청자고 너라고 했으니까 말 건네는 대상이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아름다운 모든 것이 샘처럼 왼통되어 있는 그 눈망울과, 이건 어쩔 수 없다. 저쪽에 써야겠다. 여기 눈망울, 눈망울이 내먹으면 박스 칠래? 눈망울. 자, 눈망울과 그리고 항상 내가 꼭 쥘 수 있는 그 뜨거운 핏줄이 나뭇가지처럼 타고 오는, 자, 뜨거운 핏줄이 나뭇가지처럼 타고 오는 까지 밑줄 쳐.
눈망울 네모치라고요?
네모 치고.
그리고 내가
뜨거운 핏줄이 나뭇가지처럼 타고 오는 밑줄 치고, 그 다음에 예쁘디 예쁜 손 네모 쳐. 아니, 손만 네모 쳐. 손만 네모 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나와 더불어 가야 할 저 환히 트인 길 밑줄 치고 길은 박스 쳐.
길을 박스라고요?
그 다음에 사랑하는 것이요 사랑하는 것이다 밑줄 치고. 이제 한 번에 설명할게. 자, 보면 눈망울하고 손하고 길을 이렇게 이어.
뭐라고요? 눈망울하고 손을 이으라고요?
눈망울, 손, 길을 이으라고. 이렇게 이어. 됐니? 뭐 어려운 설명 아니잖아. 자, 일단 눈망울 밑에다 뭐라고 쓰실 거냐면, 눈망울은 현실을 직시하고 문제를 파악하는 수단이야. 손은 문제 해결하는 수단. 그럼 길은 뭘까?
문제 해결하는.
삶의 목표나 방향.
자, 그럼 이제 니네가 찾아봐. 그 뜨거운 핏줄이 나뭇가지처럼 타고 오는 가지 밑줄 치라 그랬잖아. 그럼 그건 무슨 뜻이 될까? 뭔 뜻 될 것 같아? 이거 표현법 두 개야.
일단 직유.
그거 말고.
네.
그건 뻔해서 안 얘기 안 했어. 그래, 그것도 좋아.
모르겠는데요. 어려워요.
근데 그거 비유를 있어 보이게 표현해볼게. 구체적 대상에 이렇게 쓰면 찾을 수 있겠어?
아니요.
<laughs> 찾을 수 있어야 돼. 직유법을 요딴 식으로 나와도 찰떡같이 알아먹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직유법스럽지 않게 나왔죠?
구체적.
<laughs> 맞잖아! 구체적 대상에 비유적 표현, 구체적 대상에 감각적 표현. 맞잖아. 그죠? 틀린 게 하나도 없어. 하지만 얘는 뭐야? 하면 안 돼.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 이거.